자, 오늘 9월 2일. 자, 고등어 잘 나오네, 역시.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왔네. 한 40명 왔죠, 형님? 예?
40명 더 될 것 같은데. 더 될 것 같은데.
더 돼요? 채비는 뭘로 하셨어요? 채비 뭘로?
08입니다.
08요?
네.
반유동 채비네, 반유동 채비.
크기 2m.
오늘은 저는 낚시 안 할게요. <laughs> 고등어 만지기 싫어.
크기 2m.
잘 나와, 고등어 오늘도. 많이 왔어. 싱싱하잖아. 보시면 저 엄청 많아서 사람들. 한 40명 왔다, 40명. 자, 우리 서울 형님 잡는 거 오늘 메인을 한번 찍어볼게요. 나는 오늘 안 잡을래. 자, 드디어 우리 서울 형님 한 마리 잡았네. 예민한 찌래. 작년에 이미지 잡다가 예민한 찌래. 야, 좋다. 이 뒤에서 찍는 게 훨 낫다니까. 내가 잡으면, 어우, 잡아야 되지, 찍어야 되지, 힘들어. 오늘은 손만 안 볼게요. 이야, 형님, 근데 빨리 땡겨주면 안 될까? <laughs> 오, 크다. 오, 좋다, 씨알 좋아. 어우, 좋습니다, 씨알이. 잘 나오네, 잘 나와. 오늘 토요일인데. 씨알 이 정도 그새. 이거 봐, 이만하잖아. 아이고, 우리 형님 또 히트. 자, 고등어가 이게 소강 상태나 봐, 지금. 뜨문뜨문 나와, 지금. 올 때 또 많이 나올 거야, 여러분.
깨끗하네.
씨알 좋다, 형님.
좋다.
괜찮다. 잡아보세요, 이제.
아, 3시까지
자, 우리 도랑, 우리 저기 특전사, 연철 아버님. 고등어 잘 나와. 저 앞에 배에서 잡는 사람도 있어, 지금. 뒤에서 이게 보는 게 낫다니까. 아우, 내가 이 고등어 손 안 만질라고, 오늘. 연철 아버님이 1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특전사. 아유. 사이즈 괜찮네. 아버님 오늘 또 오랜만에 오셔서 1년 만에 봐서 얼마나 반가운지. 사람들이 지금 빠지고 들어오고 해서 한 40명 돼서 40명. 40명. 나는 오늘 절대 안 잡아. 자, 우리 서울뿌리 한 마리 또 잡았네, 또 한 마리. 역시 좋아, 손맛 좋아. 나는 오늘 고등어 손에 안 묻힐래. 구경하는 것만 재밌게 오늘. 자, 반유동이네, 반유동. 08찌에다가 08 수중찌. 옛날 영상 보면 채비 나와 있어. 아, 좋네.
이야.
손맛 좋죠?
좋아, 아주.
자, 여자분이 잡은 지 2분 됐는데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자, 어휴, 참나.
고등어 낚시 그래도 재밌죠?
아, 재밌지.
작년에 분명히 나한테 한 꽁치만 잡는다 그랬는데. <laughs> 연철아버님 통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저 오셔서 반유동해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괜찮아, 이거 봐. 씨앗 많이 컸어. 저 누구야, 뭐. 저 같아. 자, 우리 연철아버님 오늘 날이야, 날이야. 계속 잡아, 계속 잡아. 잘 올라온다. 내가 자리 피게 해줘야 돼. 땡겨보세요, 멋있게. 밑밥 치니까 1달 1피야. 야, 진짜 좋네. 맞죠? 이번 거. 그거 사이즈 좋다.
좋아, 좋아.
계속 잡네, 계속 잡아. 힘들어, 힘들어. 자, 이쪽이 연철아버님은 계속 잡네, 계속 잡아. 미끼 하나 달고 바로 잡고, 미끼 하나 달고 바로 잡고, 밑밥 한번 치고. 오늘 9월 2일입니다. 9월 2일 여러분. 오늘 저녁 때 무늬 오징어 치러 가려는데 오늘 못 갈 것 같아. 오늘 하루 쉴게요. 무늬 오징어는. 많이 보지도 않더만. 고등어가 생활낚시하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반유동도 잘 나오네. 야, 1타 1피야, 1타 1피. 자, 넣으세요, 여기다가. 통, 서비스. 자, <laughs> 살려줘, 살려줘, 그냥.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자, 현재는 카지 채비 뭐 반유동 잘 나오네요, 여러분. 아, 우리 형님은 저 카고통, 카지 채비에다가 카고통 달아가지고 하는데, 새벽 3시에도 많이 잡았다 그래. 한 50마 잡았다 그래.
아, 뭐, 됐네, 뭐. 그냥 맞지.
그 정거를 잡아 당겨야 돼, 뿌려야 돼. 괜찮네, 진짜로. 잘 나오네요. 이거 마도로스 낚시에 팔아요, 카고통을 하는 거. <laughs> 얼굴 표정이 살아있어. <laughs> 새벽에 50마리 더 어때? 그런 사이 연철 아버님 또 바로 잡잖아. 솔직히 나 오늘 사건 하나 또 일어났어. 연철 아버님 비싼 낚싯대 내가 또 1번 때 또 뿌려 먹었다고 또. 나 뒤에서 찍어준다고 하다가.
야이씨, 그걸 자랑이라고 얘기.
어? 아, 얘기는 해야지. 거짓말 못하지 또. 또 이래가 또 더 많이 잡잖아, 오늘 또. 자, 고등어는 많이 나오고 지금 나가는 사람도 있고 들어온 사람도 있고. 잘 나오네, 여러분. 와서 많이 잡으세요. 이거 언제 끊길지 몰라, 고등어. 아, 이제 알았어. 자, 여러분 보시면 지금 사방파방 막 올라오고 있어, 고등어. 지금 시간대가 또 된 거야, 이제. 저쪽 분도 많이 잡고, 보면 이쪽 분도 저쪽 분도 많이 잡았고, 오셔서 밑밥만 치면 잡아요, 무조건. 반유동 수심은 한 2m, 카지채비는 그냥 수심 안 좋아져도 잡힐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오늘 9월 2일 오호리 갯바 여기도 고기가 잘 나오네. 저보다 더 잘 나와. 오셔서 많이 잡으시고, 그 다음에 저기 마도로스 낚시장 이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은 공짜 여러분 많이 누르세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 사람들 많은 거 한번 비춰줄게요. 제가. 자, 이렇게 사람도 엄청 많이 왔습니다. 오늘 토요일에 토요일 9월 2일. 자, 구독 많이 눌러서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